우리 철야 때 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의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다 하니라. 아멘. 네, 길었네요. <laughs> 우리 철야기도회 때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오직 증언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제 아직 죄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판결이 나지 않은 그런 사람을 미결수라고 하죠. 이제 미결수 신분으로 바울이 로마에, 로마로 가게 된 배경이 되는 부분의 연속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살펴봤지만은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회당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교인들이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핍박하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했죠. 그래서 끊임없이 고발하고요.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되고 이제 로마까지 가는데요. 이제 바울이 그 과정 가운데 끊임없는 변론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론한 내용인데요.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은 어, 매우 은혜가 됩니다. 어, 주님을 모르던 그 바울의 그 자신의 과거와 그 핍박자, 너무나 죄인 중에 죄인인 그 바울을 찾아오신 그 부활의 주님, 그 부활의 주님 만난 후에 어떻게 됐어요? 회심했잖아요. 그리고 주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며 여기까지 왔음을 이제 바울이 증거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고백이, 오늘 그 바울의 고백이 이 시간 우리 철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고백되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바울인데요. 알다시피 사울이라고 불렸죠. 어, 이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바울은 누구보다도 유대교를 사랑하고 그 유대교를 위해 충성을 다하며 열심히 있던 자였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은 이 이단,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이단에 대한 말을 듣고 심히 격분해서 어떻게 했어요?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를 했다니까요. 열심 정도가 아니라 아주 특심이었죠. 그리고 그는 엄한 바리새파 출신이었거든요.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체포하고 박해하려고 다메섹까지 올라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도행전 구 장에서 봤잖아요. 그 다메섹에서 누구를 만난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난 바울이죠. 십삼 절에 보니까 빛이 비춰졌습니다. 살기가 등등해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체포하고 결박하려고 그러고 바울이 가고 있는데 그곳에 빛이 비춰졌어요. 그때 바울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들이 그 자리에서 엎드려지게 되어졌죠. 그때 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직접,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이 예수, 예수님이심을 스스로 밝히십니다. 그리고 십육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 그리스도께 이제 바울이 사명을 받게 되어지죠. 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 나타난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신 이유가 뭐래요? 너를 나의 종으로 그리고 나의 증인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너를 구원하여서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보내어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너를 불렀음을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보니까요, 그 눈을 뜨게 하여 라고 했죠.
이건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요, 눈을 뜨고 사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 모르는 자들이 사실은 영적으로 소경된 자들이라는 거죠. 이 영적 소경들에게 눈을 뜨게 해서 구원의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믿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누굴 불렀다는 거예요? 바로 바울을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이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과 같이 빛으로 세워진 종이 어두움에서 헤매고 있는 이 영적 소경된 자들의 눈을 뜨게 하며 죄악과, 이 영적 소경된 자들의 특징이 뭐예요? 죄악과 방탕한 어둠의 생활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고 했죠. 그래서 서로 욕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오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영적 소경된 자들은 뭡니까? 죄악과 방탕의 어둠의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거기서 벗어나서 뭐예요? 빛을 발견케 해야 할 사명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의 사명은 하나님이 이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이요 증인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래요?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사탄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의 종노릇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은 이 죄의 종노릇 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뭐예요? 하나님 자녀로서의 기업을, 상속을 받는 줄 믿습니다. 이거 정리하면 뭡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영적 소경이요 죄의 종이라는 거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거룩한 무리가 누굽니까? 성도를 말하죠. 그럼 거룩한 무리인 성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기업을 받게 되어지죠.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안내자로 누구를 부르신 거예요? 증인으로 바울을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 절에 보면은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뭐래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여러분, 회개는 뭡니까? 사전적 의미는 자기 마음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자기 과거의 일들을 후회한다는 뜻입니다. 근데요, 이것이 어, 단순한 감정적인 후, 후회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뭐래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했죠.
그릇됐던 과거의 행실들을, 행실들을 뉘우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죄에서 완전히 떠나 그 죄의 생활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로 옮겨가는 것. 그러니 뭡니까? 회개함으로 죄의 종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옮겨간 자들을 뭐예요? 합당한 일을 행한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진정한 회개는요, 무엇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행위라는 열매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요. 그래서 회개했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 가운데 있어서 풍성한 성령의 열매. 우리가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면은 뭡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령의 열매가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회개가 어찌 보면은 진실한 것으로 보기 어렵다고 지금 바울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도행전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바울 서신을 보면은 끊임없이 강조하죠. 우리가 십이월 달에는 이제 우리 십일월 달까지 해서 민수기가 끝났잖아요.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오 주 동안은 이제 베드로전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 쉬었다가 이제 다시 신명기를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그 바울이 쓴, 아, 베드로전서는 바울이 쓴 게 아니구나. 어쨌든 바울 서신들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회개와 그에 합당한 행위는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끊임없이 바울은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바울이 증언한 것이 뭐래요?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 말한 것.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들과 모세가 말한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구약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약에 예언되었던 모든 것들이 반드시 이제 성취될 것인데 그 내용이 뭡니까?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 나오죠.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신 것과 또한 죽으시고 그 죽으심에서 부활하신 것, 이것을 온 땅에 이 빛을 전하라고 바울을 그리고 주의 백성된 우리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는 알 수 없잖아요. 심지어는 지나온 과거도 때로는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세신 바 될 만큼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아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을 창세전에 택하셨기 때문에, 예정하셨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아, 예수님이 우리를 예정하신 것은 우리의 칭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 칭의 구원만 예정하신 것이 아니냐? 아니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며 완전하신 하나님이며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가장 근본이 사랑이고요. 그리고 자녀와 부모와의 그런 관계라는 거죠. 아버지와의 관계. 그래서 뭡니까? 우리의 칭의를 예정하실 때 우리의 성화도 함께 예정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 시간표는 다 달라요. 칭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그 구원은 한 번에 회개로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성화라는 것은 사람에 따라 다 다르게 다른 시간표에 어떤 사람은 당장 삶에서 나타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그 성화를 이루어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고민 자체를 안 해요. 왜냐하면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반역하는 마음만으로 그 죄성으로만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반드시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 바로 행위 그리고 삶의 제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로 풍성한 우리의 삶의 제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